안녕하세요, 피씨가입니다. 안녕하세요, 피씨가입니다. 자, 오늘 에, 제가 급하게 예, 네 번째 만남 네, 시작하겠습니다. 네 번째 만남은요, 하단 쪽에 계시던 분인데, 어, 물론 지금 제 유튜브에 어, 미니, 미니 본체 두 번째 영상에다 댓글을 달아주시긴 하셨어요. 댓글을 달아주시긴 하셨는데, 다른 데서 이렇게 수리 의뢰를 하셨는데, 어, 수리를 못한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몇 군데 들르셨다가 블로그 한숨 쉬시다가 블로그 검색을 하셔가지고 이제 저를 찾으셨나봐요. 어떻게, 예, 다행히 잘 찾으셨어요. 네, 저를 찾으셔가지고 이렇게 찾아오셨는데, 자, 영상 보면서 한번 또 얘기를 나눌게요. 네. 자, 플레이하겠습니다. 이거 앞에 영-, 앞에 그 본체입니다. 치우고, 자, 오셨는데요. 예, 본체 이렇게. 자, 이제 뭐 씨피유 에이엠디입니다. 라이젠 파이브 삼천육백이고요. 메모리 십육 기가, 그래픽카드가 알티엑스 이공육공인가 이공칠공인가 뭐 하여튼 그거고요. 그 다음에 칠백 와트짜리 파워고, 아, 요런 본체가 독특하게, 물론 이제 가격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막 그렇게 하시겠죠. 이거는 이제 컴퓨터 조립하시는 분들의 뭐 실력도 실력이고 가격이나 이런 거 맞추는 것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뭐 조건이 좀 다양해서 그렇긴 한데, 일단은 보드에, 어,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슬롯이 있는 제품이에요. 그러니까 보드에다가 이제 엔브이엠이를 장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굳이 조금 더 속도가 느린 에스에스디를 또 장착을 하셨어요. 이 본체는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. 저는 엔브이엠이 장착할 수 있는 보드는 엔브이엠이를 장착하는 게, 에, 당연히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대로 된 속도를 갖다 쓸 수가 있으니까. 아쉽게도 그래서 오늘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짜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하시라고 이제 얘기를 드렸고, 쿨러도 기본 쿨러라서 발열이 그렇게 썩 잘 잡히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발열이 어느 정도 잡히니까 쓰는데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서 요거 상태 세팅을 해드리고, 예, 말았는데, 자, 문제는 이제 얘가 갑자기 꺼졌다 켜졌는데 그러고 나서 정상 부팅이 안 되고 이렇게 바이오스 모드만 계속 들어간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다른 컴퓨터 가게에 들고 갔는데 그 부분을 해결을 못 하셨나 봐요. 이제 뭐 바이오스를 갖다 이제 잘 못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죠. 근데 어쨌든 그래서 어 바이오스의 어 그 칩셋 부분, 칩 메모리 뭐 하여튼 어쨌든 그 부분에 그 사타 로딩하는 이제 뭐 연결하는 타입 레이드하고 아치하고 이렇게 있는 부분이 세팅하는 부분이 있는데 레이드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왜 이걸로 돼 있지 하고 제가 이제 어 아치로 설정을 바꿔드리고 저장을 하고, 예, 재부팅을 하니까 이제 바로 이제 부팅이 됐어요. 결국 이제 메인보드 세팅이 바뀐 건데 누구, 누가 손도 안 대는데 메인보드 세팅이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요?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바이러스인가요? 누가 해킹을 했나? 바이오스 세팅이 바뀌게끔? 컴퓨터가 안 켜지게끔? 뭐 그렇다고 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은데요. 뭔가가 공격을 했고 그 공격이 바이오스 세팅의 일부를 갖다가 바뀌게 했다. 그래서 컴퓨터가 부팅이 안 되게 만들었다 라고 뭐 설명을 해야 조금 더 뭐 이해를 할 수, 어, 뭐 납득을 할 수 있는 그런 설명이 아닐까라고 일단 생각이 듭니다. 하여튼 그래서 바이오스 세팅을 하고 저장하고 하니까 바로 저렇게 윈도우로 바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. 음, 다행히 큰 돈 안 버리셔도 됐죠. 늘 항상 우리가 얘기하잖아요. 부팅이 안 되면 <laughs> 덤탱이를 갖다가 시험 당할 수가 있거든요. 수리 못하겠다고 하신 분도 참 대단해요. 솔직하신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수리를 할 수가 없으니까 수리 못한다고 하신 분, 그 사장님도 참, 예, 대단하십니다. 진짜 너무 정직하셔. 물론 메인보드를 교체를 하면은 당연히 되겠죠. 에스에스디 교체했으면 안 될 수는 있습니다. <laughs> 메인보드 교체했으면 됐을 거예요. 어쨌든 그러한 이유들이 있으니까 교체를 하게 되면 이상 없는 것들에 대한 뭐 덤탱이를 씌우기 위해서 뭐 이렇게 일부러 하신 게 아니니까 어쨌든 참 어떻게 이, 이분도 어떻게 솔직한 사장님들 만났어요. <laughs> 솔직한 사장님들 만나가지고 세 시간 있다가 오라 했는데 세 시간 있다 갔는데도 뭐 아직 수리가 안 돼 있고 어떻게 해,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이제 수리가 안 된다고 얘기하고 이제 뭐 그래 하니까 혼자 답답해 하시다가 메인보드 갈고 뭐 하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. 산지 삼 개월밖에 안 되셨대요. 삼 개월밖에 안 되니까 그런 거를 갈고 돈을 투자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래서 뭐 답답해 하고 계셨나 봐요. 다행히 이제 블로그 이렇게 네이버 검색하셔가지고 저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간단하게 해결하게 해드리긴 했는데, 어쨌든 이런 식으로 부팅이 안 되시는 분들, 부팅이 안 되는 게 화면은 나오는데 바이오스 들어가지는데 부팅이 안 된다. 다른 컴퓨터 가게에 갔더니 뭐, 뭐 갈고 뭐 갈고 하드 에스에스디를 인식을 안 하고 있으니까 뭐 에스에스디를 갈아야 된다. 어, 요렇게 세팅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으니까 메인보드를 갈아야 된다. 뭐 이렇게 하시는 업체들이 있으면, 이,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바이오스 세팅 쪽만 손을 대도 네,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를 이렇게 알고 계시고 조치를 취하시면 됩니다. 본인이 못 취하겠다, 못하겠다, 오세요. 오셔서 제가 세팅 도와드리고 저한테 일정 금액만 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래 해서, 아, 요분도 뭐 윈도우 따로 설치하지 않고, 예, 그런 부분들, 어, 조치를 받으셨고, 어, 엔브이엠이를 설치하시는 게 속도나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좋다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좀 드렸어요. 저게 S, 에스에스디인데 저게 쉽게 쉽게 이렇게 툭 빠지더라고요. 케이블 이, 이게 조립하실 때 이렇게 한 거보다 저거 끼우실 때 잘못 끼웠거나 저게 에스에스디가 잘못 만들어져 가지고 그렇거나 걸리는 게 쉽게 빠져서 아마 뺄 때 위쪽에 손상이 나지 않았을까 싶어요. 다른 거 제가 케이블 꽂아도 그냥 쉽게 빠지더라고요. 쉽게 빠져서 음, 이 상태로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케이블을 갖다가 보니까 조금 위치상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케이블을 다시 어, 빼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안쪽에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게끔 좀 깔끔하게 선이 좀 장착될 수 있게끔 조금 변경을 해드렸어요. 네. 이렇게 빼서 이렇게 탁탁 끼워가지고 잘 안 빠지게끔 이렇게 조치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, 어, 하드디스크 그, 저, 어, 발열 테스트를 좀 해서 뭐 온도라든가 이런 거 좀 보자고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온도 테스트를 좀 했어요.
이렇게 해가지고 온도 테스트 해서 뭐 씨피유 좀 어느 정도 뭐 문제가 없고 이것저것 뭐 이렇게 뭐 괜찮다 뭐 그런 식의 설명, 예, 드리고 마무리를 뭐 짓는 뭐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잘 지었고요. 잘 정비하시고, 예, 잘 들어가셨습니다. 네. 아이언 게임 한다고 하셨는데 혹 하시다가, 어, 문제가 발생되거나 컴퓨터가 다시 꺼진다거나 뭐 여러 뭐 조건이 어떤 조건이 맞을란가 모르겠지만 하신다면 씨피유 쿨러 저거, 예, 발열 좀 더 잡을 수 있게끔 공랭 좀 큰 걸로, 예, 장착하시고 에스에스디 빼고 엔브이엠이로 장착하시는 거를, 예, 속도면이나 이런 이제 보완해서 사용하시기 최적의 사양을, 어, 만들어 쓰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, 예, 잘 결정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자, 여기까지 합시다. 여기까지 하고 오늘, 예, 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고, 어, 제가 씨씨티비로 이렇게 켜놓고 이렇게 만담 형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좀 조회수나 반응이 좀 오는지 보려면은 이런 방식으로 계속 지금 좀 촬영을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해보고 또 나중에 또, 어, 새로운 좋은 방법이 있는지 어떤 뭐 좋은 영상을 만날 수 있을지, 네, 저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어? 누가 오셨는데 나가셨어요. <laughs> 네, 또 못 봤어. 소통이 너무 그리웠습니다. <laughs> 못 봤어. 또 나가셨어. 혼자서 또 얘기만 하고 있어가지고 인사도 못 드렸네요. 죄송합니다. 지금 제가 이거 채팅, 채팅하고 이거 다 끄고, 이거 다 끄고 하는 바람에 놓쳐버렸네요. <laughs> 놓쳐버렸어요. 다 끄고 하는 바람에. 죄송합니다. 예. 소통이 너무 그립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반응이 없자 나가신 것 같아요. 추천도 안 눌러주고. 우리, 우리 방 오시는 분들은 추천을 왜 이렇게 안 눌러주셔? 오시면 그냥 한번 눌러주고 가시지. 자, 네 번째 만담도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새벽 두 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영상을 올리고 가야 되는데 영상을 올리고 가는 거는 못할 것 같고, 아, 만담만 하나, 요거 네 번째 거 만담 먼저 한번 올리고 갈까요? 네 번째 거 만담은 그래도 오늘 에이에스 하신 분이 있었으니까 한번 올리고, 네 번째 만담만 먼저 올리고 한번 그러겠습니다. 만담 사 해가지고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 또 좋은 컨텐츠로 또 뵙기를 바랍니다. 또 봬요.